보살은 뭐 해야 되냐? 그냥 평소 사시는 것처럼 사시되 삶의 의미를 바꾸세요. 이제 밥을 먹어도 보살도를 위해서 먹고, 예, 의미만 바꾸면 됩니다. 하는 건 똑같아도 돼요. 집에서 티비를 봐도 보살도를 위해서 보고. 항상 의미부여를 하세요. 자기 삶에. 의미부여가 안 되니까 사람들이 못 사는 거예요. 묻지마도요, 결국 들어가 보면요, 자기 삶의 의미부여를 엉뚱한 데서 찾는 겁니다. 의미를 못 찾았기 때문에. 보살로 의미부여를 하시면 돼요. 나는 보살도 하러 왔다. 그래서 이 얘기 이해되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사세요. 지금부터. 이 우주 남하고 나랑 다 살리는 그 길을 내가 걷기 위해서 왔다 하시고, 예, 작은 거 하나 할 때도 육바라밀만 넣어서 하시면 다 보살입니다. 늘 그러시지 않아도 돼요. 생각날 때만이라도 하세요. 그러면 생각날 때만이라도 한 그 카르마가 여러분을 또 붙잡아줘요. 더 보살되기 좋게 점점 이제 인도해 줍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일 년, 이 년 살다 보면 여러분 나중에 이제 보살도에서 벗어날 수 없게 돼요. 중독이 돼서 <laughs> 못 벗어납니다. 이제 육바라밀 안 하고는 찜찜해서요, 못 견디시는 경지가 가요. 그러면 더 그때쯤 또 더 큰 보살이 되실 거예요. 이렇게 자기를 어느 방향으로 몰고 갈지만 정하시면, 지금 정하시면 돼요. 보살도 하겠다. 그래서 뭔 일 할 때마다 육바라밀로 처리하겠다. 요것만 마음속에 확고히 먹으셔도 돼요. 그럼 그 안에서 좋은 게 다 나오니까, 예, 꼭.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각성해서 이 나라 전체가요, 안 변할 수 없게 한번 우리가 압박해보자 하는 게 제 이제 원이고, 그래서 양심 오십일 퍼센트만 되면 이 나라 뒤집어질 거다 하는 거죠. 예, 이해되시죠?